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는 옴니핏 브레인이라는 제품인데요. 뒷면에 간단한 스펙과 제품의 특징, 제조국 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원산지는 한국이고요. 함께 배송되는 액세서리가 하나 있는데 착용 보조 액세서리로 착용하다 보면 이제 이마에서 흘러내릴 수가 있는데 그것을 방지해주는 벨크로입니다. 이렇게 한 쌍으로 되어 있고요. 본체에 장착 후 사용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으로 밀어 열면 본체 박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측면에 모델 번호나 시리얼 번호가 나와 있고요. 이제 새 제품은 밀봉이 되어 있지만 체험 제품이라 이제 커팅이 되어 있는데, 먼저 볼 수 있는 게 사용 설명서, 앞쪽에는 한글, 뒤쪽에는 이제 영어로 나와 있고요. 마이크로핀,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추가 ear tip 한 쌍이 들어있고요. 본체입니다. 얼핏 보면 neckband 블루투스 헤드폰처럼 생겼는데요. 먼저 좌측면을 보면 숫자 써있는 거는 제품의 고유 넘버이고요. 오디오, 엘이디, 메인 전원 엘이디고요. 뒤쪽에 있는 게 이이지 센서, 이쪽이 전면이 됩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연질의 지지대가 있고요. 머리가 닿는 부분도 이제 양쪽에 쿠션이 약간 있고요. 전원 버튼이 안쪽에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면 마이크로핀 충전 단자, 그리고 리셋 버튼, 양쪽에 이제 이어폰이 끼워져 있는데 이어폰은 이제 금속 재질로 되어 있고요. 댐퍼는 이렇게 생겼고 노즐은 턱 있는 노즐이라 ear tip이 잘 빠지진 않습니다. 바깥쪽에 좌우 표시가 되어 있고 덕트 구멍도 보이네요. 하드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옴니핏브레인 로고가 그려져 있고요. 지퍼가 달려 있으며 제품을 단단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안쪽에 틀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망사 주머니로 유에스비 케이블 같은 걸 보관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케이블 등을 함께 보관이 가능합니다. 사용하기 전에 이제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야 되는데요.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주고, 전원을 켜면 이제 하얀 엘이디가 처음엔 들어오고, 블루투스 설정에서 오씨더블유 에이치 이공구칠오육이라는 기기 연결과 옴니핏 구칠오육이라는 오디오 연결 두 개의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줘야 됩니다. 블루투스 페어링을 한 후 전원 연결이 되면 이렇게 파란 엘이디로 바뀝니다. 그리고 헤드폰 모양의 엘이디도 들어오게 되는데, 기기 연결은 이 메인 엘이디가 들어오고 오디오 연결은 이 헤드셋 엘이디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센서를 이마에 대고 머리에 끼운 상태에서 귀에 이어폰을 꽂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이 좀 미끄럽기 때문에 흘러내릴 수가 있는데, 이 아까 보신 보조 액세서리를 이 사이에 끼워서 벨크로를 장착을 하고 양쪽을 장착한 상태에서 머리에 이렇게 고정을 하면 흘러내리지 않고 장시간 보다 안정적인 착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앱의 기본 화면이고요. 장착을 하지 않게 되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나오고, 올바로 이제 머리에 했으면 이렇게 이제 그래프가 움직이면서 제대로 장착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 집중력 강화, 음악이 나오는 것이나 자연 음원, 비트 음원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집중력 게임도 있고요. 힐링 뮤직, 두뇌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 옴니핏 브레인은 neckband 이어폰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두 대의 핸드폰에 동시에 연결이 가능한 multi-point까지도 지원을 합니다. 두 번째 앱인 더 쉼이라는 앱인데요. 주요 메뉴로 명상, 힐링 music, mind scan 세 가지 메뉴를 지원을 하고, 명상 난이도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명상 메뉴에 들어오면 마음 챙김, 자율훈련, 명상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 마음 챙김 같은 경우는 분당 서울대학교 임상시험을 통과해서 검증이 완료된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사 주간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고요. 선택을 하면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여성의 목소리로 어떻게 진행할지 설명을 해줍니다. 힐링 뮤직은 여러가지 음악을 들려주게 되고요. 마인드 스캔은 뇌파를 스캔해 나의 컨디션을 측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인드 스캔이 완료되면 이런 점수를 보여주고요. 구체적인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고 내 뇌파 점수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추천 콘텐츠를 지금까지 옴니핏 브레인을 간단히 소개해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긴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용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